베네핏이라는 사회적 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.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사회적인 문제들을 좀 해결하는 사람들을 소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는 회사고, 그걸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기도 하고 출판물을 만들기도 하고 혹은 뭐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운영하기도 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 현재 잡지를 만들고 있습니다. 대학교를 이제 문예창작 전공을 나왔었는데 전공 막 학기 때쯤에 했던 생각으로는 글을 쓰는 일을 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일이긴 하지만 또 그게 일이 됐을 때 또 그 일에서 실패했을 때 되게 좀 슬플 것 같아서 이왕이면 다른 걸 해볼까? 라는 생각을 한창 하고 있던 와중이었는데 베네핏이라는 곳에서 이제 한번 일해보지 않겠냐라는 제안을 받게 됐고, 당장 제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를 회사 내에서 찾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잡지를 만드는 일에 투입이 됐던 것 같아요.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인터뷰도 많이 다니고 데스크 리서치를 통해서 쓰는 글도 되게 재밌긴 하지만 현장에서 이제 어떤 사람들을 뵙고 이야기 나눌 때 되게 즐거울 때가 많아요. 예를 들어서 신용산역 근처에 플라잉 낚시 샵이 있어요. 그래서 되게 한 몇십 년간 플라잉 낚시 관련 용품을 판매해 오신 분이신데 정말 재밌어요. 작업실에 본인이 직접 이제 찌나 이런 것들 다 만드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일들을 왜 하시게 됐는지 그리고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를 되게 듣고 있다 보면 인터뷰라는 게 다 그렇지만 그 사람의 인생에 잠깐 이렇게 관여하는 듯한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순간들이 일을 할 땐 되게 재밌는 것 같고요. 그런 것들이 끝나고 막 제작 단계 가면 사실 내가 이걸 왜 시작했는지라는 생각도 잘 안 들 만큼, 그러다가 이제 인쇄소에서 딱 그 목공으로 된 박스들이 막 엄청 와요. 그래서 그걸 뜯어봤을 때 엄청 기분이 좋죠. 이렇게 제가 처음 생각했던 것만큼 나오진 않더라도 이게 끝났다. 그리고 끝났고 이제 그게 손에 실물로 이렇게 주어지니까 그럴 때 되게 신기해요. 만져진다는 게. 책도 되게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. 뭐 그림책이 있을 수도 있고 소설책이 있을 수도 있고 사회서적이 있을 수도 있고. 그런데 잡지를 들었을 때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이미지나 반응 같은 것들이 다 다르잖아요. 잡지라는 게 특히 뭔가 좀 더 친밀하고 살아있는 무언가로 느껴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책에 비해서요? 잡지라는 건 조금 이제 일상에서 플러스 알파 같은 거? 내가 좀 시간에 여유가 있거나 혹은 뭔가 어디를 이동할 때나 이럴 때 되게 가볍게 보기 편한 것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그럴 짬도 없고 여유도 없으니까 좀 아무래도 책에 비해서 더 관심이 덜하지 않나? 사실 한번 만든 적이 있어요. 저희 회사에서 제가 우리나라 교육에 대해서 좀 다른 방식으로 고민해보자 라는 생각을 담은 잡지였는데요. 다양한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거나 다른 나라에서 어떻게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는지, 그리고 그런 공부를 왜 하는지, 그리고 우리가 하고 있는 공부라는 게 사실은 되게 어떤 평균 값을 맞추는 공부인 거잖아요. 학생 개개인별로 맞춤형까지는 못 가더라도 예산이 부족해서 그래도 학생들이 되게 다양한 진로와 다양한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세상이 좀 돼야 되지 않나? 사회가 돼야 되지 않나? 약간 그런 주제였고요. 기회가 된다면 그 잡지를 한번 2호를 제작해보고 싶은데 사진 같은 것도 되게 재밌어요. 어렸을 때 되게 GQ 많이 좋아했었는데 GQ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재밌는 화보들이 많거든요. 가끔 보다 보면 막 모델들이 되게 잘생긴 모델들이 옷 입고 있는데 꼭 이렇게 엄청 비싼 물건들 아예 가격이 안 써져 있더라고요. 가격 미정 막 이런 것들.
주제 같은 경우는 이제 정해져서 내려오는 것들이 대부분이죠. 이 잡지를 읽을 사람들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어떤 잡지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. 이게 볼륨은 얼마나 될 거고 주어진 예산은 얼마이고 혹은 뭐 클라이언트에 따라서 마감이 있냐 없냐 되게 다를 거고, 그래서 뭐 딱 몇 개월이면 됩니다라고 말을 하는 건 좀 힘들 것 같고요. 뭐 아예 그냥 몇 개월 안에 만들어주세요라고 보통 일이 오기도 하는 거니까. 근데 그런 게 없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. 아무래도 기획 단계가 조금 가장 오래 걸리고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